네, 안녕하십니까. 처음부터 배우는 쉬운 기타의 서정완입니다. 자, 오늘은요, 시니어 레벨 이 이십사 페이지입니다. 자, 스케일 파트이고요. E Blues Scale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마흔여섯 번째 레슨이고요. 자, 먼저 블루스 스케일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블루스 스케일을 알기 위해서 우리가 minor pentatonic을 아셔야 됩니다. 자, minor pentatonic은요, 구성음이 일 도, 단 삼 도, 사 도, 오 도, 단 칠 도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흔히 많이 쓰고 있는 A 마이너를 그죠? 가지고 예를 들게 되면 라, 도, 레, 미, 솔, 라, 도, 레, 미, 솔, 라, 도 이렇게 되겠지요. 자, 이것이 A 마이너 pentatonic이고요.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일 도, 단 삼 도, 사 도, 오 도, 단 칠 도. 그죠? 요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자, 이렇게 다섯 개의 음으로 구성되어 있는 minor pentatonic에다가요, 사 도와 오 도 사이에, 그죠? 예, 플랫 파이브, 그죠? 예, 반음 내린 오 도를 하나를 더 추가시켜 주게 되면요, 총 여섯 개의 음이 되겠지요. 그러면 일 도, 단 삼 도, 사 도, 오 도입니다. 그죠? 그러면 이 사이에, 그죠? 예, 단 오 도, 반음 내린 오 도 또는 플랫 파이브를 예, 첨가를 하게 되죠. 그러면 일 도, 단 삼 도, 사 도, 플랫 파이브, 오 도가 됩니다. 그리고 단 칠 도가 되겠죠. 총 여섯 개의 음이 되는 거예요. 한번 쭉 쳐보면요. 자, 이렇게 A 마이너 pentatonic일 때, 그죠? 플랫 파이브를 넣게 되면 플랫 미가 되겠죠. 플랫 파이브는 A 마이너 penta에서 플랫 파이브는 플랫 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일 번 폼을 칠 때, 그죠? 이 폼 마찬가지로 외우셔야겠죠. 계명을 외운다고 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죠? 여러 가지 키들이 있기 때문에 또 키가 바뀌게 되면 어려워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웬만하면 우리는 손가락 모양으로, 그죠? 폼으로 외우시는 게 좋습니다. 기타를 악기가 좋은 게 이거죠. 그죠? 폼으로 외워서 위치를 이동하게 되면 예, 똑같은 효과가 납니다. 그래서 A 마이너에서, 그죠? 지금 우리가 이렇게 쳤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이 모양 그대로 옮겨가시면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이 모양을요 그대로 개방현 쪽으로 옮겨가시게 되면 E minor pentatonic이 나오겠죠. 그죠? E minor pentatonic은 영, 삼, 영, 이, 영, 이, 영, 이, 영, 삼, 영, 삼입니다. 그죠? 자, 손가락 모양 그대로 대입하시게 되면 영, 삼, 영, 일, 이, 영, 이, 영, 이, 삼, 영, 삼, 영, 삼이 되는 거예요. 한번 더 해볼까요? 영, 삼, 그죠? 영이 일 도죠. 그죠? 삼은 플랫 삼 도, 단 삼 도고요. 그리고 다시 영은 사 도가 되고요. 일 플랫은 플랫 오, 그리고 이 플랫은 오가 되겠지요. 그리고 사 번 줄 개방현은 예, 플랫 칠 도, 단 칠 도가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영, 삼, 영, 일, 이, 영, 이, 다시 영, 이가 되고요. 다시 삼 번 줄 삼 플랫 여기가 예, 플랫 오가 되겠지요. 예. 자, 이 키에서의 플랫 오는, E minor pentatonic에서의 플랫 오는 보시는 바와 같이 플랫 C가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치시고 영, 삼, 영, 삼이 되겠죠? 한번 쭉 다이어그램 보시면 아시겠지만 영, 삼, 영, 일, 이, 영, 이, 영, 이, 그죠? 그리고 삼까지입니다. 그리고 영, 삼, 영, 삼. 자, 이것이 이제 E 어, Blues Scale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 개방현 쪽에서는 이렇고요. 십이 플랫 올라오시게 되면, 그죠? 또 그대로, 그죠? 예, 같은 모양으로 치시면 되겠죠? 예, 기타는요, 십이 플랫 올라오게 되면 같은 음이에요. 한 옥타브 높은 같은 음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치시게 되면 마찬가지로 이것도 E Blues Scale이 되겠죠. 자, 다이어그램 보시고요. 그 옆에 있는 악보 보시면, 오선보 보시면, 예, 지금 우리가 플랫 오가 어, 보이시죠? 예. 자, 샵이라고 나와 있는데, 그죠? 샵 라라고 나와 있는데, 이 샵 라가 예, 플랫 오, 플랫 C하고 같은 음입니다. 그죠? 예. 동음 이명이 되겠습니다. 같은 음인, 같은 소리인데 다른 이름이지요. 자, 그렇게 이백십구 번부터 이백삼십일 번까지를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백십구 번 보시면요. 자, 영, 삼, 영, 삼, 영, 삼, 영, 삼이잖아요. 자, 피킹을 down up picking, 무조건 down up을 유지하시, 유지하시면서 꼭 치셔야 됩니다. 그죠?
식으로. 자, 이것은 그냥 우리 E minor pentatonic과 같죠, 그죠? 메트로놈을 팔십으로 맞춰놓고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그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한 이 분 정도, 그죠? 계속 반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백이십 번을 보시면요, 이번에는 자, 한음 뒤로 온 거예요. 그래서 계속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 음씩, 그죠? 예, 쳐 나가시면 됩니다. 예, 한 음씩 뒤로 가면서 계속 치는 거예요. 자, 보시면 삼, 영, 일, 영, 삼, 영, 일, 영이 되겠죠? 자, 여기 지금 일 플랫이 이게 E 블루스 스케일의 플랫 파이브 음입니다. 자, 항상 치시면서요. 자, 블루스 스케일의 특징은 뭡니까? E minor pentatonic과 E 블루스 스케일을 구별 짓는 특징음이 이 플랫 파이브예요. 그래서 우리 선생님께서는 꼭 연습하시면서 이 플랫 파이브, 그죠? 이 플랫 파이브 위치 꼭 확인하시면서 치셔야 됩니다. 그냥 뭐 삼, 영, 일, 영, 삼, 영, 일, 영이 아니라, 그죠? 예, 여기는 플랫 파이브라고 하는 것을 꼭, 그죠? 이 인식을 하시면서 치셔야 돼요. 예, 아시겠죠? 그래서 예, 삼, 영, 뭐 특별하게, 그죠? 이 호칭을 불러주시면 좋죠. 그래서 플랫 파이브니까 여기서 음을 우리가 예, 플랫 파이브라고 이름을 한번 불러주시면 좋겠죠. 플랫 파이브, 플랫 파이브, 그죠? 플랫 파이브, 예, 플랫 파이브, 그죠? 자기만의 어떤, 그죠? 뭐 그런 명칭을 써도 되고요. 플랫 파이브니까 그냥 플랫 파이브로 하면 되겠습니다. 예. 꼭 중요한 것은 인식을 하고 쳐야 된다는 것, 그것입니다. 자, 메트로놈 켜고 한번 쳐볼게요. 그죠? 이런 식으로 마찬가지로 한 이 분 반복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백이십일 번 보시면요, 또 그죠? 한음 또 당겨오는 거죠. 그래서 영, 일, 이, 일, 영, 일, 이, 일. 자, 플랫 파이브 인식하시면서 치시면 됩니다. 자, 주의할 점이 뭐냐면요, 손가락이 치시면서, 그죠? 이런 식으로 치시면 안 돼요. 네, 먼저 잡은 손가락을 떼시지 마시고, 그죠?
아시겠죠? 그죠? 손가락을 떼시면 안 됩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치시면 안 돼요. 그죠? 예. 여기 실을 잡을 때 이 플랫 실을 손가락을 떼시면 안 됩니다. 예. 아시겠죠? 메트로놈 틀어보고 칠게요. 아시겠죠? 이백이십이 번 볼까요? 자, 자, 보통 우리가 연주를 할 때는요, 항상 악보에서 한 마디에서 두 박자씩 끊어 가지고 연주하는 게 기본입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도 일, 이, 영, 이, 그죠? 일, 이, 영, 이, 일, 이, 영, 이, 그죠? 여기가 두 박자지 않습니까? 그죠? 일, 이, 영, 이가 두 번 들어간 거잖아요. 그래서 일, 이, 영, 이, 일, 이, 영, 이, 그죠? 이렇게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딱 두 박자씩 끊으셔가지고. 자, 메트로놈 켜고 한번 쳐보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백이십삼 번을 볼까요? 또 한 음, 그죠? 또 밀려오는 거죠. 그래서 이, 영, 이, 영, 이, 영, 이, 영이 되겠습니다. 자, 한번 메트로놈 켜고 쳐볼게요. 셋, 넷. 그죠? 마찬가지로 한 이 분 정도, 그죠? 계속 이어서 칠 수 있도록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백이십사 번은요. 자, 지금까지 쳤던 거 한번 쭉 쳐보는 거죠. 그래서 영, 삼, 영, 일, 이, 영, 그죠? 영, 삼, 영, 일, 이, 영, 이, 영, 이, 일, 영, 삼, 영. 자, 메트로놈 켜고 한번 쳐보겠습니다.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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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 그죠? 뒷부분에 한 박자, 그죠? 쉼표가 있잖아요. 사 분 쉼표 꼭 쉬어주시면서 박자를 타시면서 하셔야 됩니다. 자, 이백이십오 번 볼까요? 자, 그대로 또 한 칸 밀렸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 영, 이, 영, 이, 영, 이, 영이 되겠네요. 자, 한번 메트로놈 켜고 쳐보겠습니다.
자, 이백이십육 번 볼까요? 자, 이백이십육 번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또 플랫 파이브가 나왔죠. 삼 번 줄 삼 플랫, 그죠? 플랫 C가 여기가 플랫 파이브음이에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아시겠죠? 치시면서 예, 마찬가지로 손가락, 그죠? 떼지 마시고, 그죠? 아시겠죠? 이러면 안 됩니다. 치시면서 플랫 파이브라는 거 인식하시면서 치시기 바랍니다. 셋, 넷. 자, 됐죠? 자, 이백이십칠 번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삼영삼이네요. 그죠? 아시겠죠? 메트로놈 켜보겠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이백이십팔 번을 한번 볼까요? 플랫 파이브부터 시작합니다. 그죠? 영, 삼, 영, 삼, 영, 삼, 영, 삼, 영이 되겠습니다. 자, 쳐볼게요. 셋, 넷. 자, 이렇게 잡았고요. 이백이십구 번을 보겠습니다. 이것은 영, 삼, 영, 삼, 영, 삼이죠. 영, 삼, 영, 삼. 영, 삼, 영, 삼, 영, 삼, 영, 삼. 자, 메트로놈 켜고 쳐볼게요. 네. 자, 이렇게 잡았고요. 자, 이백삼십 번은 어, 이백이십오 번부터 쳤던 것, 그죠? 한번 쭉쭉 연결해 보는 건데요. 자, 이백십구 번부터, 그죠? 이백이십삼 번까지는 저음부의 옥타브, 한 옥타브를 친 거예요. 그죠? 그리고 이백이십오 번부터는요, 다시 사 번 줄의 미부터, 그죠? 여기서 두 번째 옥타브부터 치신 겁니다. 예, 그래서 따로따로 옥타브별로 구분해서 연습을 먼저 해보시면 좋겠지요. 자, 그러면 한번 쳐보면요. 그죠? 한번 해볼까요? 자, 메트로놈 한번 켜고 쳐보겠습니다. 셋, 넷, 넷.
넷, 그죠? 이렇게 쳐봤습니다. 자, 마지막 이백삼십일 번은요, 이제 풀 스케일이죠. 그죠? 옥타브 두 개를 지금 다시 하나로 뭉쳐서 연습하는 거예요. 보시면 영, 삼, 영, 일, 이, 영, 이, 영, 이, 삼, 셋, 넷, 둘, 셋, 넷. 그죠? 메트로놈 한번 켜고 쳐보겠습니다. 셋, 넷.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 블루스 스케일을 연습했는데요. 자, 블루스 스케일을 다 분해를 했습니다. 그죠? 분해를 해서 우리가 조각조각 연습했는데요. 자, 이렇게 연습하시게 되면 이 조각조각 하나하나들이 우리가 하나의 리그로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실제적으로 실전에서 연습할 때, 실전에서 연주할 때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풀 스케일만 외우신 분들은요, 이렇게 조각조각 이렇게 칠 수가 없어요. 실전에서는 우리가 그죠? 예, 조각조각, 그죠? 구분해서 분해해서 치는 것들이 훨씬, 그죠? 실전에서 예, 효과가 예, 더 나겠지요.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께서 꼭 이 조각조각 나 있는 이 마디마디를, 그죠? 자연스럽게 악보 안 봐도 예, 절대로, 그죠? 리듬 흔들림 없이 칠 수 있도록 계속 반복 연습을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